자, 이제 우리가 대미를 장식할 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과, 177과 접속사 구문과 비접속사 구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일반적으로 히브리어는 접속사 구문, syndesis라고 하죠. 바브와 함께 나오는 접속사 구문을 매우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창세기 22장 3절에 있는데 아주 여기에 긴 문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וישכם אברהם בבוקר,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바로 시작을 했고, ויחבוש את החמור, 그리고 이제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채우고, ויקח את שני נעריו איתו, 그 두 명의 사환, 두 명의 종을 ויקח 취하고, ואת יצחק בנו, 이삭도 함께 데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ויבקע עצי עולה, 그리고 이제 나무를 쪼개고, ויקום וילך אל המקום, 이제 바로 그 곳으로 일어나서 갔다. 그 접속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따라서 비접속사 구문, asyndesis, 비접속사 구문이 훨씬 두드러지게 되었습니다. 즉 접속사 구문이 일반적이니까. 그래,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 2장 18절에 보라 우리가 곧 이 땅에 들어오려고 한다. 이 붉은 줄을 너는 창에 매어 두어라 할 때 접속사 없이 나오게 되었어요. 사사기 5장 27절은 이제 특별히 시문이죠. 드보라의 시인데 여기에 보니까 בין רגליה כרע נפל שכב 샤코브, 샤카브가 있죠. 샤카브. 그러니까 בין רגליה, 시스라가 이제 그 야엘의 공격을 받고 쓰러졌죠. 그런데 רגליה 그녀의 두 다리 사이에 그냥 כרע 구부러지고 그리고 נפל하고 그리고 שכב했다. 구부러졌고 그리고 엎드려졌고 그리고 쓰러졌다. 용사가 여인에게 죽는 아이러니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특별히 이제 여자의 다리 사이에 이 큰 용사가 쓰러져 죽는 이런 비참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세 개의 동사가 나오는데 접속사 없이. 그러니까 마치 줄리어스 시저가 내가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하는 것 같은 아주 긴박감을 여기에 나타내고 있죠. 신명기 32장 15절에서도 שמנת שמנת עבית קשית, שמנת עבית קשית, 너는 살쪘다, 비대해졌다, 그리고 배불러졌다. 그러니까 너무나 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게 이제 아이러니죠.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너무 축복해주면 비대해지고 교만해지고 오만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잃어버리고, 또 이제 그 심판을 하면은 또 너무 불쌍하고 비참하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딜레마를 보여주는데, 여기에도 세 동사가 접속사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B로 넘어가면 어떤 동사들은 특별히 주의해야 하며 특히 다시라는 부사의 개념을 표현하는 두 개의 동사를 주의해야 한다. 슈브하고 야사프는, 슈브는 돌아가다고 야사프는 더하다인데 다시라는 부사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부사 개념을. 이 두 동사는 동일한 형태를 사용하는 일반적 경향이 있고 결과적으로 바브를 사용하기도 하고 사용하지 않기도 한다. 그래서 첫 번째 형태가 바브와 함께 나오는 그 뒤에서, 그러니까 וישוב יצחק ויחפור, 이삭은 이제 그 우물을 이제 블레셋 왕이 다 덮어버리니까 그 군대 장관이 다 이삭이 판 우물을 다 이제 그 돌로 덮으니까 이삭이 다시 팠다 할 때 야쇼브, 슈브가 돌아오다가 아니라 다시 우물을 팠다. 그리고 이제 이와 대조적으로 바브 없이 나오는 경우가 아슈바 에레, 아슈바, 베 아슈바 에레를 해야 될 텐데, 혹은 아슈바 베 에레를 해야 될 텐데 아슈바 에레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야곱이 라반하고 뭐 이와 같은 조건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내가 다시 양을 치겠습니다. 미가서 7장 19절에서도 야슈브 예라하 멘누, 사무엘상 3장 5절에도 שוב שכב, 다시 가서 누워라. 엘리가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다시 누워라 하는 이런 표현, 그 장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C로 넘어가면 이와 같이 야사프에서 온 요시프에서도 ויוסף אברהם ויקח, 아브라함이 다시 취했다. 그 다음에 이제 D로 넘어가면 준조동사로 사용된 이 두 동사 외에 또 여러 용법들이 있는데 הואיל, 시작하다, 낮추다. 이것이 이제 명령형에서 바브가 세 번 나타나는 경우가 열거되어 있습니다. E로 넘어가면 명령형에서 두 번째 동사가 곧바로 따로 나올 때 가끔 접속사 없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לך אמור, לך ואמור 해야 될 텐데 לך אמור, 가서 말하라. 그러니까 말하러 가라. 그러니까 לך אמור가 לך ואמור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룻기 4장 1절에 보니까 סורה שובה פה, שובה פה, סורה שובה פה, 여기로 오라, 여기에 앉아라. 여기에 와서 이제 다시 앉아라. 와서 앉아라 하는 말이 되겠죠. קום אכול, 일어나 먹어라. 이렇게 명령형에서 접속사 없이 연결되고 있는. 그래서 출애굽기 19장 21절에 보면은 רד העם בעם, רד העד בעם, רד ו העד בעם 해야 될 텐데 רד העד בעם, 내려가라, 엄히 명하라. 그 다음에 이제 명령형 לך, לכה, לכי 등의 의미는 감탄사로서 이제, 자의 의미로, 꼭 가라가 아니라 이제, 자 이런 의미로 자주 약화되는데 출애굽기 19장 24절에 לך רד, 가서 내려가라가 아니라 자 내려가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לכה נלכה, נלכה, לכה נלכה, 사무엘상 9장 10절, 자 우리가 가자가 되겠습니다. G 첫 번째 동사가 부사의 개념을 표현할 때는 접속사 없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호세아 9장 9절 두 개의 동사가 나오는데 그 앞에 있는 동사가 뒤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 동사 수식의 개념을 갖게 되죠. העמיקו שיחתו, 그러니까 그들은 העמיקו는 뭐 깊은 곳에 가라앉았다는 말인데 깊이 부패했다. העמיקו가 שיחתו를 꾸며주죠. 그래서 이제 동사를 수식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판에서는 동사 수식어라고 했는데 이제 부사어로 우리가 개념을 바꾸었습니다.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여호수아 3장 16절에서 תמו נכרתו, 물이 완전히 사라졌다 하고 사무엘상 2장 3절에 여기에 이제 어순이 이 편집 과정에서 바뀌었는데 אל תרבו תדברו גבוה גבוה. 여기에서 이제 현재는 אל תדברו תרבו로 돼 있는데 원문의 선수는 אל תרבו תדברו, 너무 교만하게 말하지 말라. 같은 이제 그 어근 동사를 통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것도 마찬가지네요. קראו מלאו, 크게 외쳐라. H로 넘어가면 가끔 바브로 시작하는 절은 목적절과 동일한 의미를 가진다. 그러니까 바브가 부사어 개념을 사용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동사가 부사어 개념을 할 때 사용될 때 접속사 바브 없이 나왔는데 바브로 시작하는 절이 목적절과 동일한 의미를 갖는 경우 אם ידעת ויש בם אנשי חיל. 그러니까 אם ידעת, 만약 너가 안다면 뭘 알죠? ויש בם, 그들 사이에 אנשי חיל, 아주 חיל, אנשי חיל, 이게 אשת חיל하고 이제 같은 거고 איש חיל과 같은 건데 אנשי חיל, 유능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 가운데 아주 유능한 사람을 너가 안다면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ויש가 유능한 사람을 안다. 목적절. 그럼 이제 발탁하라 이 말이 되겠죠. 그리고 룻기 1장 9절에서 ייתן אדוני לכם ומצא נא, 야훼께서 너희가 찾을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빈다. 그러니까 ומצא נא가 이제 이텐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야다의 목적, 창세기 47장 6절에서는 야다의 목적으로서 אנשי חיל이 되겠죠. 너희들이 אנשי חיל을 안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I 보다 동사 다음에 והנה로 시작하는 절은 아래와 같이 설명되어야 한다. 키와 함께 나오는 구문에서처럼 목적의 명사가 예측될 수 있다. 그러나 두 개의 구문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והנה로 시작할 때 그 목적어가 예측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예측이 되어서 והנה를 하기도 하고 예측이 되지 않아서 והנה가 될 수 있죠. 근데 그때마다 이제 뉘앙스가 다르겠죠. 예측 없이 나오는 경우 וירא והנה חרבו פני האדמה, 창세기 8장 13절에 그는 보았고 והנה 그리고 보라 땅의 표면이 말랐다. 그러니까 두 번째 והנה는 노아가 땅의 표면이 마른 걸 보고 너무 놀랐죠. 예측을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והנה 보라라는 말이 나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창세기 3장 6절에서 ותרא כי טוב הארץ, 하와가 그 뱀의 유혹을 보고 듣고 나무를 보았을 때 והנה, 그 나무가 너무나 토브한 거예요. 근데 예측과 함께 나오는 유형은 창세기 1장 31절에 וירא אלוהים את כל אשר עשה והנה טוב מאוד, 하나님께서 그 만드신 모든 것들을 다 보시니 כי טוב, 그게 아름다웠다, 멋졌다, 선했다, 적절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이렇게 선하고 아름다울 줄 이미 아신 거죠. J. 그가 행하도록 명령하였고 그리고 그들이 하였다와 같은 완전한 형태의 구문 외에 명령의 동사와 함께 나올 때 그가 명령하였고 그리고 그들이 행했다와 같은 형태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가 행하도록 명령했다와 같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창세기 42장 25절에서 ויצו ויצו יוסף וימלאו את כליהם בר ולהשיב. ויצו יוסף וימלאו. 그러니까 그 이제 바브하고 바브로 연결됐지만 요셉은 명령하여서 그들의 자루에 곡물을 채우고 도로 넣으라고 명령을 했는데, 그러니까 요셉의 명령하고 채우다는 채우도록 명령하다가 되는 거죠. 아모스 9장 3절에서 아짜베 에트 하나하시 우 네샤캄, 내가 뱀을 명하여 그들을 물게 할 것이다. 그들을 물도록 명할 것이다가 되겠죠. 창세기 18장 19절에서 ויצווה את בניו וישמרו, 그가 그의 자식들을 지키도록 명할 것이다. 그러니까 יצו하고 ושמרו가 있지만 그 צוה 동사가 שמר를 명령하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K로 넘어가면 동일한 구문이 다른 동사들과 함께 나오는데 העתירו אל אדוני ויסר הצפרדים, 개구리를 제거하도록 주님께 구하라. 그러니까 עתר 동사 히필형이 סור를 개구리들이 떠나도록 주님께서 기도하라. 그 이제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16장 11절에 보면은 הניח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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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לו ויקלל. 다윗이 이제 베냐민 지파 시므이의 저주를 받고 가는 그 장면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 הניחו가 그로 하여금 저주하게 하라. 그 הניחו는 버려두어라. 너희들은 버려두어라. 그러니까 누아흐가 그 저주하는 이 시므이를 가서 이제 다윗의 부하들이 죽일까요 하니까 הניחו 누아흐 give him rest, 쉬게 하라인데 버려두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הניחו לו ויקלל, 그가 나를 저주하도록 버려두어라. 주님께서 그를 통해서 나를 저주하는 것이 아니냐.
M으로 넘어가면 상당히 자주 많은 언어에서 그리고 와 같은 바브는 논리적인 연결고리보다는 오히려 감정의 뉘앙스로, 바브가 그냥 논리적으로 연결하는 것뿐 아니라 정서적인 표현을 하네요. 그러니까 왕상 2장 22절에면은 베샤알리, 그에게 차라리 왕국을 달라고 구하지. 베샤알리, 바브가 차라리 왕국을 달라고 구하시지요. 뭐 이런 말. 여기 샤알리니까 이제 아마 솔로몬이 밧세바 어머니에게 차라리 아도니야에게 왕국 달라고 구하시지요. 이렇게 말하네. 베샤알리. 굉장히 솔로몬이 불쾌했다는 거죠. 그리고 화가 났다는 거죠. 이 베 하나 안에. 에스겔 18장 32절에 베하시브, 그럼 회개해라. 시편 2편 10편 10절도 그냥 제가 넘어갔는데 베아타 할 때 여기서 베가 뉘앙스가 있다는 거죠. 베아타, 이제 왕들아 깨달아라. 아직도 못 깨닫냐 이런 말. 베아타, 이제라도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20절에 베아이요, 그리고 그가 어디에 있느냐 뭐 이런 말씀. N에 가니까 시문에서 바브는 가끔 단언의 뉘앙스로 강조되기도 하네요. 베아노히, 그리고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베아노히 할 때 이 베가 강조가 있네요. 오, 명사의 접속사, 접속과 비접속. 그러니까 바브가 명사 구도 이어가네요. 일련의 명사가 바브와 함께 차례로 뒤따라 나오는 바브의 용법은 상당히 다양한데, 일반적으로 바브는 각각의 명사 앞에 나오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명사가 나올 때 바브가 다 따라 붙는데, 그래서 창세기 12장 16절에 보면은 작은 짐승 떼, 그리고 큰 짐승 떼, 그리고 나귀, 그리고 남종들, 그리고 여종들, 바브가 다 함께 나오는데, 어떤 경우에는 바브가 마지막 명사에만 나오는 경우들이 있네요. 왕하 9장 20절에 보면은 아모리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그리고 여부스 사람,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고 있습니다. 각주 1에 보니까 역대 기자는 여기에 똑같은 구절인데 모든 명사 앞에 바브를 다 붙였군요.
그 역대상 5장 27절에는 게르솜, 고핫 그리고 므라리가 나오는데 출애굽기 6장 16절에서는 게르솜 그리고 고핫 그리고 므라리. 이건 앞의 어순 앞과 정반대의 케이스가 나타나고 있군요. P로 넘어가면 아주 가끔 바브는 두 명사 중 첫 번째 것 앞에 나온, 아주 가끔이겠죠. 그러니까 두 번째 명사 대신에 첫 번째 명사에 나오는 시편 76편 7절에 그리고 병거들 그리고 말들, 예레미야 32장 20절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리고 사람을 위하여, 이런 경우. Q로 넘어가면 강조형 뭐뭐과 뭐뭐또 both and에 보면 감감으로 나온다. 강조형은 감감으로. 그 다음에 S를 보면은 동사가 아닌 단어 부류의 접속사 생략, asyndesis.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경우에 접속사 생략이 일어나는 경우가 창세기 37장 27절에 아히누 베사레누 후, 아마 이제 요셉에 대해서 이제 형제들끼리 논쟁이 있을 때 그는 우리의 형제이며 그리고 우리의 혈육이다 할 때 이제 후가 주어고 그 다음에 아히누 베사레누가 술어인데 여기에서 이제 아히누 하고 베 비사레누 해야 될 텐데 아히누 베사레누, 여기서 접속사 없이 이제 생략되는 거죠. 카도트, 셔두포트, 카딤. 창세기 41장 이제 23절에 보면 이제 바로의 꿈에 이제 그 이삭이 마른 것들이 나오는데 카딤, 동풍이 와서 다코트하고 다코트는 현대 히브리어에서 이제 다코트가 분이 되나요? 다코트. 예, 이제 아주 야위다. 여기에서는 아주 야위고 그리고 서두 포트, 마른 것이 있었다. 동풍으로. 그런데 41장 6절에서는 다코트 우 슈두포트 카딤, 접속사가 들어가기도 하고 들어가지 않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 T, 등 위로 나오는 용어들의 묶음은 여러 개 이제 같은 문법적 클래스로 이렇게 묶여져 나올 때는 개입되는 요소로 나뉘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같은 문법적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 새로운 요소가 이렇게 들어올 때 바브가 이제 들어오네요.
창세기 2장 9절에 보면은 עץ החיים, עץ החיים בתוך הגן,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었고 ועץ הדעת טוב ורע, 그리고 선악을 아는 나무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 두 나무가 בתוך הגן이, בתוך הגן 안에, בתוך הגנ에 새로운 요소가 개입이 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עץ החיים하고 ועץ הדעת טוב ורע가 있는데 בתוך הגן이 여기에 들어옴으로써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도 있고 선악을 아는 나무도 있었다. 여호수아 10장 28절에 보니까 ויככה, ויככה לפי חרב ואת מלכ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제 마케다에서 야케하, 그걸 이제 쳤는데, 그러니까 성읍을 쳤는데 ואת מלכה, 그 왕도 쳤다. 그러니까 לפי חרב가 이제 들어가면서 바브로 연결이 된 등위로 나오는 용어들의 묶음에 이제 새로운 intrusion이 생겼어요. 그죠? 요소, 새로 개입되는 요소가 들어와서 이 두 구문을 나누어 주는. 그 다음에 창세기 22장 3절에서 ויקח את שני נעריו איתו ואת יצחק בנו. 그러니까 두 명의 사환을 그가 취했는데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취했다 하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마지막까지 이렇게 따라오는, 그 마지막까지 공부하는, 그러니까 완성을 했네요. 저도 완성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완성을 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는 여러분들의 눈이 더 예리해지고 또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이 책이 길이 길이 한국교회의 보배가 되기를 참 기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